우리 아들이 전투에 나간다니 엄만 너무 기분이 좋아.
<laughs> 엄마도 참. <laughs> 이게 도움이 될 게다. 임요환의 dropship이라는 책이야.
임요환? 임요환이 누구죠? 어머, 얘는 테란의 황제잖니. 난 모르겠는데.
아니, 어떻게 임요환을 모르면서 저그와 싸울 수 있단 말이냐. 너희 사령관이 대체 누구야?
인피쉰이요. 아버지가 인피쉰을 알아요? 우리는 빨무를 간다고요.
부대 차렷! 대대장님 오십니다. 어디 보자. 삐꾸에 삼룡이, 거렁뱅이. 이거 뭐 오합지졸이구만. 에이.
싸늘하다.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이거 지금 2019 몰래카메라야? 너같이 덜 떨어진 오랑우탄 발바닥 같은 놈이 무슨 전투를 한다는 거야? 어? 이 새끼 누가 데리고 왔어? 너야? 너야? 아니면 너야? 잘 들어라 제군들. 이곳은 병정놀이 하는 것이 아니야. 헌터, 로스트 템플, 파이썬. 난 무수히 죽을 고비를 넘겨서 지금 여기까지 왔다. 빠른무한. 비록 처음 들어보는 전장이지만 난 언제나 그렇듯이 승리를 취하고 말 것이다. 자, 알아들었으면 어서 총 들고 밖으로 나와라!
에휴, 야, 대대장 너무 빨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?
역시 이 약한 저그 새끼들 다 죽어있구만. <laughs>
에휴, 에휴, 에휴.
어디 보자. 영호!
병장 이영호, 상병 김태용.
택용이! 살아남은 저그 새끼들 흔적도 없이 죽여버려. 저글링이다! 자, 갈겨버려!
죽어라 이 새끼야! 어? 이거 죽은 거 같은데? 저 새끼 눈깔이 마음에 안 들어. 죽어 이 개 호랑말코 같은 새끼. 용돈이 저그냐 저그야?
어.
그게 드립이냐 쌈노잼? 내 얼굴에 흥건한 녹차 라떼 한잔 할래? 이 새끼 뚝배기를 깨야겠어.
저그 새끼들 좆도 아니구만. 역시 난 강력한 대대장이야. 하하.
정말 멋있어요. 씨발 군생활하기 힘드네. 응, 계속 뺑이 쳐. 저글링이 몰려온다.
Base is under attack.
우린 이제 틀렸어.
나약한 소리들 하지 마라. 고작 저글링 몇 마리에 벌벌 떨 것인가 제군들. 죽어라 족밥들. 아니, 이 맵은 인구수 제한도 없나. 자, dropship이 온다. dropship을 타고 탈출하자. 흐야!
Can I take your order? In the 5 5 5 5.
너무 빨리 이륙하다 보니까 대대장님을 깜빡했다. 어떡하지?
어떡하지? 운전대 다시 돌릴까?
나는 네가 정면을 보고 풀악셀을 밟아줬으면 좋겠다.